안녕하십니까. 루프메소드 웰니스 코치 강현우입니다. 저번에 스쿼트 어깨편 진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폼롤러 편 진행해보려고 왔는데요. 좋은 부분만 쏙쏙 골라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폼롤러 편은 상지 파트, 하지 파트 모두 진행할 예정이고요. 우리 폼롤러를 왜 해야 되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우리 폼롤러는 근육을 푸는 게 아닙니다. 근육의 막을 푸는 건데요. 우리 근육이 이렇게 있으면 쌓여져 있는 막을 푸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근막이라고 합니다. 근막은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실타래들이 이런 식으로 엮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엮여 있을 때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타이트하다, 짧아져 있다, 뭐 뭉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런 엉켜있는 실타래들을 가지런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근막은 이 부분 부분으로 볼 게 아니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매개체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에 부분을 풀었을 때 이 무릎이 좀 부드러워진다던가, 우리가 가슴을 풀었는데 어깨가 부드러워진다는 것도 다 그런 개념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잘 보고 따라하시면 이 폼롤러의 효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진행하기에 앞서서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볼게요. 목의 움직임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목을 좌우로도 움직여 주시고 돌려도 보고 반대로도. 자, 그리고 어깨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깨 반대로 돌려보시고, 자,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반대도. 오케이. 자, 이런 움직임들이 우리 상체 파트 풀고 나서 더 부드러워졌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목부터 진행해 볼게요. 자, 우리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을 풀 건데요. 후두하근 근육은 목 뒤통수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 아랫부분에 있는 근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부분에 이렇게 대주시고요. 폼롤러를 옆으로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잡았을 때 턱을 당겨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상태 그대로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일 때에는 빠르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움직여 보실게요. 호흡은 항상 깊게 내쉬면서 눈을 감고 진행을 해주시면 더 좋은데요. 후두하근은 시신경, 눈이랑 연결이 돼 있대요. 눈을 감고 편안한 상태에서 진행을 했을 때 풀어주시면 눈이 좀 더 맑아지는 효과도 있고 피로감도 확실히 줄여줍니다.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아픈 부분은 스탑 해주시고 상태 호흡만 깊게 내쉬세요. 우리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내리고 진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어깨가 불편하지 않다면 이렇게 옆에 잡고 해서 가슴 근육이 좀 늘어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면 더 좋아요. 여기까지. 자, 일어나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좌우로도 한번 움직여 보시고, 자, 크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부드러워졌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면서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광배근이라는 근육을 풀어볼 건데요. 광배근이라는 근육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고요. 자, 만세 한 번씩 해보실게요. 하나, 다시 둘. 자, 한 번씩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이제 하기 전과 하기 후 비교를 해보시고 이게 실제로 도움이 됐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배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겨드랑이 바로 아랫부분에 폼롤러를 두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위에 다리를 앞으로 뺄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밑에 손은 쭉 뻗어 보겠습니다. 손끝 방향이 머리 정수리 쪽으로 갈 수 있게끔, 그리고 반대손은 놀고 있죠? 어시스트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드는 동작을 생략할 경우에는 이 목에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우리 광배근은 등 근육이에요. 뒤로 살짝 누워보겠습니다. 살짝 누워서 롤링 굴려보겠습니다. 자, 굴릴 때는 이 다리 이용해서 굴려주시면 되세요. 호흡은 내쉬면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저도 좀 아픈데 너무 아프신 분들은 그냥 대고 호흡만 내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호흡만 진행해 주셔도 돼요. 자, 여기서 10번 정도 굴렸을 때 아픈 부분에서 스탑, 스탑, 그 상태 그대로 트위스트, 앞뒤 트위스트. 자, 앞뒤로 트위스트 해주시면서 아픈 부분을 찾아주셔야 돼요. 아, 어디가 제일 아픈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 부분이 아까 얘기했었던 타이트한 근육이 꼬여있는 부분이니까. 자, 아픈 부분 찾아서 스탑! 전 이 부분입니다. 이 상태로 손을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나란히 다시 위로. 동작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5번 진행하고 위에서 스탑. 여기서 엔드 포인트 끝 지점에서 위아래로 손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10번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앞으로 나란히 이것도 10번, 위아래 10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한번 무릎 꿇고 앉아볼까요? 자, 방금 왼쪽 풀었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요. 안 푼 쪽, 오른쪽을 한번 해볼게요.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반대쪽 해볼게요. 하나, 둘. 확실히 부드러워진 어깨를 확인해 보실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이 도움이 크게 안 되신 분들은 그 근육의 상태가 좋은 겁니다. 만약에 이 드라마틱하게 확 좋아지신 분들은 그 근육의 상태가 좋지 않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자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반대쪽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아까 배웠으니까. 자, 겨드랑이 바로 아래쪽, 손끝 정수리, 그리고 반대손 또 머리 어시스트, 위에 다리 앞으로 빼서 뒤로 살짝 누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롤링. 롤링 10번. 자, 진행해 볼게요. 오, 저는 오른쪽이 더 아파요. 자, 오른손잡이 분들은 확실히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아프실 거예요. 자, 아픈 쪽 스탑, 트위스트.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각자 아픈 부위를 잘 찾아주셔서 진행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된다는 거. 트위스트 하면서 아픈 부분도 찾아주세요. 여기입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위로 반복 10번. 자, 10번 했다고 치고 위아래로도 10번. 끝 지점에서 자, 진행했습니다. 10번 진행해 주셔야 돼요. 네. 자, 한번 다시 시작해 볼게요. 앞으로 나란히 만세. 오, 훨씬 더 가벼웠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면서 더 좋아졌는지 체크해 보세요. 네, 다음 근육 진행해 볼게요. 다음 근육은 가슴 근육 풀어볼 건데요. 더 정확하게는 소흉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소흉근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손을 올리시면 되는데 국기에 대한 경례 그 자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봤을 때 얘를 당기면 어깨가 어떻게 되죠? 말렸습니다. 얘를 풀었을 때는 가슴이 열려요. 그래서 굽은 어깨, round shoulder의 핵심이 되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을 잘 풀었을 때 확실히 이 가슴이 열리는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잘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볼 건데, 자, B4입니다. 어깨를 크게 돌려보세요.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크게 넘겨보십시오. 반대쪽도 그리고 어깨 뭐 소리가 난다던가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면서 더 좋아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폼롤러를 어떻게 대주셔야 하냐면, 자, 아까 이렇게 대각선 45도 방향으로 손을 위치시켰는데 이 폼롤러도 직각이 될 수 있게 이렇게 45도 방향으로 놔주시면 되세요. 식으로 45도 방향으로 놔줄 거고, 그리고 엎드릴 건데 이 부분에 아까 겨드랑이 바로 옆 부분, 이 부분을 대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폼롤러도 45도 만들어졌어요. 된 부분, 폼롤러를 댄 부분 팔은 쭉 대각선 방향으로 뻗어주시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45도 방향으로 손끝 쭉 뻗어주시면 되시고요. 반대쪽 손을 짚어보겠습니다. 명치 옆으로 짚어주시면 되세요. 폼롤러 된 부분 반대쪽 다리를 구부려 보겠습니다. 이때 체중이 너무 이쪽으로 벌써 쏠리면 안 되고 엎드린 포지션 유지할게요. 엎드린 포지션 그대로, 자, 왼손과 왼쪽 다리 이용해서 롤링 굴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중을 이때는 살짝 오른쪽으로 가슴 쪽으로 실어 주셔야 합니다. 10번 정도 굴려볼게요. 지금 되자마자 아프신 분들 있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마찬가지로 힘을 풀고 호흡만, 근육의 상태가 좋지 않으신 거예요. 네, 저도 지금 마찬가지로 좋지 않습니다. 아파요. 우와. 호흡을 깊게 내쉬면서 이 상태에서 트위스트 좌우 움직여 볼게요. 손끝이 너무 저리신 분들은 폼 롤러의 강도가 좀 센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폼 롤러의 강도를 조금 더 부드러운 걸로 바꿔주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아픈 부분 또 찾아서 스탑. 손을 살짝 들어줍시다. 들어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마찬가지로 호흡 내쉬면서, 자, 지금 폼 롤러가 미끄러지고 있는데 다시 안으로 살짝 집어넣어서 진행해 볼게요. 자, 그 상태 그대로 대각선에서 따봉 해볼게요. 따봉 45도 방향 유지하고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이 동작의 핵심입니다. 자, 이 근육은 가슴은 풀어주면서 뒤에 등 근육은 활성화시키는 동작인데 더 효과적으로 round shoulder를 개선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주의하실 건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가지 않도록 살짝 살짝 되는 범위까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 한번 앉아보실까요? 저는 오른쪽 풀었는데 또 안 푼 쪽부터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저는 왼쪽 어깨를 안 풀었습니다. 한번 크게 돌려보겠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확인해 보셨죠? 반대쪽 푼 쪽 해볼게요. 어떠세요? 저는 지금 확 넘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어깨도 부드러워졌고 잘 넘어갑니다. 여러분들도 체크해 보시고 바로 반대쪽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 롤러가 잘 보이게 이번엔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대각선 놔주시고 끄트머리 가슴을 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겨드랑이 바로 옆부분이죠. 그리고 대각선으로 팔 뻗어주실게요. 오른손 명치 옆으로 짚어주시고 오른쪽 다리 구부려 볼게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오른쪽 무릎과 오른손바닥 이용해서 롤링. 체중을 살짝 실어줍니다. 그러면서 굴려볼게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건 골반이 이렇게 너무 뜨면 안 돼요. 자, 엎드려 주셔야 됩니다. 엎드린 상태 그대로 롤링. 아픈 부분 스탑. 자, 그 상태에서 트위스트. 좌우로 트위스트 문질러 주는 겁니다. 자극이 있는 부분 찾아서 스탑. 손 살짝 들고 좌우로 움직여 봅시다. 크게 움직여 봅시다. 반원을 크게 그려주세요. 자, 좌우로 움직이시다가 대각선 방향 45도 방향에서 스탑, 따봉. 자, 팔을 쭉 펴시고요. 위아래로 움직여 봅시다. 자, 아까 얘기했죠? 갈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되세요. 너무 많이 안 들어도 됩니다. 될 수 있는 데까지만 들어주시면 되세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많이 뭉치신 분들은 10번 안 해도 됩니다. 더 해도 돼요. 자, <laughs> 여기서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크게 움직였을 때 어떠신가요? 더 부드러워지셨나요? 효과가 좋았던 분들은 아까 했던 동작들 잘 기억하고 신경 써서 진행을 해주신다고 하면 훨씬 더 가벼운 삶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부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어딜 풀 거냐면 우리 상완 이두근이라는 근육을 풀 거예요. 이쪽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핸드폰 할 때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합니다. 얘 어떻게 돼 있죠? 구부리고 있어요. 구부린 포지션에서 생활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상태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디 부분에 대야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갈게요. 자, 우리가 그 십자가 모양 있죠? 십자가 모양으로 했을 때 폼 롤러를 이 상완 중간에 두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굴리고 트위스트, 우리가 팔로도 움직여 보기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매트 바깥쪽으로 세로로 놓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엎드려 주세요. 이 근육 푸는 건 상당히 간단해요. 팔을 이런 식으로 수평되게끔 이 팔 상완의 가운데에 갈 수 있게끔 위치해 주시면 되세요. 그 상태에서 자, 손에 힘을 좀 풀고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자극이 상당합니다. 자극이 없으신 분들은 손을 살짝 뗀 상태에서 pressure 압력을 주면서 진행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가장 아픈 부분 찾아주세요. 스탑. 자, 그 상태에서 좌우 트위스트 움직여 보겠습니다. 우와, 저도 많이 아픈데요. 여기서 또 아픈 부분 스탑. 제일 아픈 부분 찾아주세요. 팔꿈치를 피는 거예요. 이렇게 폈다가 힘 툭 풀어보시고. 자, 다시 이걸 드랍 테크닉이라고 하는데, 자, 볼게요. 다시 당겼다가 툭. 다시 이런 식으로 폈다가 힘을 툭 풀어주시는 테크닉입니다. 마지막으로 아픈 부분 그 상태 그대로 호흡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것도 한번 상태를 봐야 되는데, 안 푼 쪽, 방금 전 왼쪽 풀었거든요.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피는 동작 해보시고요. 자, 왼쪽 한번 해보실게요. 확실히 <laughs> 가벼워진 느낌이 있을 겁니다. 자, 어깨도 한번 돌려보면 안 푼 쪽 어깨 돌려보고 푼 쪽 어깨 확실히 잘 돌아가는 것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조금 더 반대쪽도 신경 써서 진행해 볼게요. 자, 오른쪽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로 매트 바깥쪽으로 두시고 엎드려 보겠습니다. 엎드려서 십자가 모양 수평 이렇게 맞춰 볼게요. 폼 롤러랑 직각이 될 수 있게끔 폼 롤러를 가운데 두고 롤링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반대쪽 팔을 이렇게 세워서 팔꿈치를 세워서 손바닥 이용해서 좌우로 굴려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아픈 부분 스탑. 좌우로 트위스트.
오, 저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통증이 있네요. 여기서 가장 아픈 부분 스탑. 자, 상태 그대로 팔꿈치를 폈다가 힘을 툭 내려놓는 동작. 다시 팔꿈치 폈다가 다시 내리고 다시 반복. 툭 드랍 테크닉. 여기서 호흡도 그냥 팔에 힘 풀고 호흡을 깊게 내쉽니다. 여기까지. 앉아보겠습니다. 체크 한번 해볼까요? 팔꿈치 구부렸다가 펴는 동작. 확실히 가벼워지셨죠? 자, 어깨도 한번 크게 한번 돌려보면 이두근을 풀었는데, 우리 여기를 풀었는데 어깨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체 근육들 다 풀어봤는데요. 어디 풀었죠? 짚어보면 여기 후두하근, 가슴 근육, 뒤에 있는 광배근, 이두근까지 풀었습니다. 이 근육들만 잘 풀어줘도 어깨 움직임, 아까 비교해볼까요? 자, 확실히 부드러워졌고, 자, 목의 움직임 또 마찬가지로 더 부드러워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폼롤러 방법 꼭 진행해 보시고 더 가벼운 삶으로 돌아가셨으면 합니다.